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선, 달팽이를 선물 받아서 달팽이 집을 꾸며볼 거예요. 자, 먼저 물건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. 이거는 여기 달팽이 집 안에 까는 흙이고요. 이거는 밥 위에 뿌려준 영양제예요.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보면 여기 안에 이거 장식품이랑 여기 칙칙이가 들어있죠. 그래가지고 한, 한 번, 한 번씩 너무 말랐을 때 칙칙이를 물에 해가지고 담아주면 돼요. 먼저 풀 먼저. 여기 안에는 그리고 달팽이가 들어있어요.
<laughs>
어떻게 오는 거야? 흙을 한번 열어볼게요.
흙을 두툼하게 해야 된대.
어떻게 해요? 어떻게 열어? 어떻게 열어? 아, 이렇게 됐어. 어떻게 두툼하게 많이 보여요?
어.
오, 찌끈찌끈. 됐으면 그만이라고 좀 해주세요.
많이 넣으세요.
아, 안 나와요. 숟가락으로 퍼야지 잘 나올 것 같아요.
그렇게 해요.
다시 들어가세요. 어머, 아니 흙이 진짜 많이 흘려요. 음, 자, 흙을 갖고 왔어요. 흙을 계속 넣어줄게요.
어. 우리 집이 달팽이 집이 되겠어요.
<laughs> 됐나요?
더 해야 될 것 같아. 한, 어, 어, 유라 숟가락을 똑바로 해야지.
<laughs> 거꾸로 봤어.
자, 숟가락을 일곱 번 더 하세요.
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.
어, 다섯 번만 해도 되려나?
네, 진짜 많은데 지금?
그런가? 그럼 이 정도만 하자.
꼭꼭 잘 눌러줄게요.
그 다음 지퍼백 잘 잠그고.
봐봐요. 잘 잠갔는지 확인하고 잘 잠궈봤네요.
그 다음,
그 다음에 이걸 꾸며줄까요?
응.
그래요. 한번 꾸며볼게요. 지금 바닥에 응? 이거는 뭐, 뭘까요?
밥그릇인가?
밥그릇인가? 이렇게. 뭐 밥그릇인가?
물 주는 데인가?
그런가? 일단 심어볼게요. 흙을 이렇게 잘 해주고요. 이걸로 마찬가지로 다시 눌러줄게요. 꼭 이걸로 눌러주면 좋네요. <coughs> 따다, 진짜 딱 평평해졌어요. 이제 달팽이를 먼저 넣을까요? 아니면 물에 먼저 뿌려줄까요?
물을 충분히 뿌려줘야 된대. 이렇게 짜면 물이 나올 정도로.
자, 뭐야 너. 잠깐만요. 음. 아예 물을 붓는 게 낫지 않나요?
<laughs> 유라, 근데 생각해보니까 달팽이 두 마리에다가 이 커다란 양배추까지 채소까지 넣어야 되는데 집이 너무 작지 않아?
아니, 달팽이가 커?
나도 아직 못 봤어.
이제 좀 됐을 것 같아.
응. 이제 밥그릇 위에
달팽이, 어떡해, 여기?
어,
짜, 찢어서 넣어줘야 하나?
어, 뭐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
찢어서 넣어줄게요.
다 안 넣어도 되고. 자, 이제 영양제를 위에 뿌려주세요.
영양제.
음, 안 뜯어지네요. 가위, 가위로도 잘 안 잘라지네. 오, 됐다. 됐어요. 자, 이제 영양제를 넣어볼게요. 이것도 조금 넣어야 해, 많이 넣어야 해?
조금? 진짜 조금만?
아, 이만큼?
아, 너무 많지 않아? 달팽이가
이만큼?
더 조금? 그냥 한 꼬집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.
너무 손으로, 손이 하얗게 됐어.
응,
어머, 한 거지.
응,
손에 묻는 게 더 많네. 됐을까?
응.
손 좀 씻고 올까? 자, 이제 달팽이를 넣어볼게요. 어떻게 넣어? 이거 숟가락이 다 펴매야 해? 이런 거?
그게 뭐야?
몰라.
보자.
모르겠는데.
이게 뭐지?
그걸 다 펴내야 하는 거 아니야?
이것도 같이 좀 넣어줄까?
그럴까?
응.
같이 넣어놓다가 어떻게 되면 어떡해?
다는 넣지 말고 숟가락으로 퍼서 좀 넣어주자.
응.
달팽이만 꺼내줘.
달팽이가 있으니까 조심조심.
조심히 꺼내요.
한 마리. 아니, 이거 달팽이 맞아? <laughs> 달팽이 맞아? 내가 잘 보살펴줄게.
밥 잘 먹고 있어?
진짜 어? 안 먹고 있어. 아직 안 나.
음.
물 더 뿌려줘야 하나?
그래.
그래야지 얘가 이런 달팽이한테 물을 뿌려줄까? 그래야지 일어나나? 됐겠지?
응.
이따가 먹겠지?
음, 관찰해보자. 오.
오.
달팽이가 아직 안 일어나고 있어요. 살짝살짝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얘 뒤집어져 있어서 못 나오는 건가?
그런가?
뒤집어 놓을까?
응?